나폴레온힐 기적은 당신 안에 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왜 항상 같은 자리에 머무르고 있을까? 기적은 TV 속 이야기지. 내 인생엔 일어나지 않아. 하지만요, 만약 그 기적이 사실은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책은 Think and Grow Rich로 전 세계 수천만 명의 인생을 바꾼 나폴레온 힐이 생애 말년에 남긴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바로 You Can Work Your Own Miracle, 기적은 당신 안에 있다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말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마음속에 기적을 만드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 기적은 종교나 운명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신념, 생각, 그리고 의도적인 행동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가 말한 기적의 원리, 그리고 당신의 인생을 바꿀 내면의 힘을 깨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의 가능성을 믿고 싶다면 잠시만 귀를 기울여주세요. 기적은 바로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기적이란 무엇일까요? 하늘에서 갑자기 돈이 떨어지는 걸까요? 암 환자가 약도 없이 하루아침에 완치되는 그런 신비한 현상일까요? 나폴레온 힐은 말합니다. 기적은 그렇게 불가사의한 것이 아니다. 기적은 누구나 의식적으로 창조할 수 있는 심리적, 정신적 작용이다. 즉, 기적은 우연히 오는 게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기적을 만드는 재료는 무엇일까요? 바로 생각과 믿음, 그리고 마음의 힘입니다. 우리는 매일 생각하고 말하고 상상합니다. 하지만 그 대부분은 무의식적으로 흘려보내죠. 힐은 말합니다. 생각은 에너지이며 우리가 어떤 생각을 품냐에 따라 인생이 형성된다. 즉, 기적의 씨앗은 당신의 머릿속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품는 생각이 부정적이라면 그건 일종의 역기적을 창조하고 있는 셈입니다. 불행도 습관이 되고 실패도 익숙해지면 우리는 스스로를 가두게 됩니다. 하지만 그 반대는 어떨까요? 나는 할 수 있다. 오늘도 내게 필요한 모든 기회는 나를 향해 다가오고 있다. 이런 생각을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은 점점 그 말에 맞춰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주변의 정보가 달라 보이고 결정도 달라지고 결과도 달라지게 되죠. 힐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우주의 창조자와 연결되는 통로다. 그 마음을 제대로 사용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당신은 스스로 기적을 일으킬 수 있게 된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 하나, 스스로 믿는 것. 당신 안에는 무한한 힘이 있고 그 힘은 지금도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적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당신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기적이라는 말을 쉽게 쓰곤 합니다. 하지만 진짜 기적은 우리의 머릿속에서 이미 만들어지고 있다면 어떨까요? 나폴레온 힐은 말합니다. 마음은 모든 기적의 출발점이다. 그리고 그 마음의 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하다. 우리는 매일 무수한 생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안 될 거야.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나는 늘 실패하잖아. 이런 생각 여러분도 해보신 적 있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무의식은 그런 말을 사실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무의식은 비판하지 않습니다. 그냥 들은 그대로 믿고 그 믿음대로 세상을 해석하죠. 그러니까요, 당신이 믿는 대로 현실은 서서히 변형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걸 힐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당신의 마음은 마치 온 세상을 지휘하는 지휘자다. 그리고 그 지휘자가 어떤 음악을 연주하느냐에 따라 삶이라는 오케스트라의 소리도 달라진다. 이쯤에서 잠깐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어떤 생각을 반복하고 있는가? 나는 내 안에서 어떤 현실을 창조하고 있는가? 자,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당신이 생각을 바꾸는 순간 마음은 즉각 반응합니다. 그게 바로 마음속의 기적입니다. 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어. 나는 내 인생을 통제할 수 있어. 내가 집중하면 어떤 일이든 가능하다. 이런 단순한 문장들이 무의식의 문을 두드리고 그 안에 잠들어 있던 거대한 에너지를 깨우기 시작하죠. 힐은 이 장에서 말합니다. 당신이 정말로 마음속에서 강하게 상상하고 믿는다면 그것은 현실이 되기 시작할 것이다. 왜냐하면 마음은 당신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공장과도 같기 때문이다. 기적은 어쩌면 당신이 오늘 품은 생각 한 줄기에서 시작됩니다. 그 하나의 생각이 파동이 되어 행동을 낳고 습관이 되고 결국 당신의 현실 전체를 바꾸는 물결이 됩니다. 기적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당신의 마음이 묻고 있죠. 어떤 기적을 만들고 싶은가? 같은 상황에서 누군가는 기회를 보고 다른 누군가는 좌절을 봅니다. 왜일까요? 그 차이는 바로 태도에 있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합니다. 당신이 어떤 태도를 선택하느냐가 당신의 어떤 인생을 살게 될지를 결정한다. 삶의 결과는 지능이나 운보다 당신의 정신적 태도에 훨씬 더 크게 좌우된다는 겁니다. 사실 인생은 늘 완벽하지 않죠. 거절당하고 실패하고 멈춰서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대부분의 사람은 나는 안 돼. 역시 나는 운이 없어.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이번엔 내가 배우는 시간이었다. 이 경험이 다음 단계로 가는 징검다리다. 같은 사건, 다른 해석, 그 해석을 결정하는 게 바로 태도입니다. 힐은 이것을 정신적 습관이라고 부릅니다. 태도는 순간적인 반응이 아니라 매일 반복해서 훈련한 내면의 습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강조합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마치 자석과 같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끌어오는 기적의 자석. 예를 들어 볼게요. 같은 면접에서 한 사람은 혹시 떨어지면 어쩌지 라고 생각하고 다른 한 사람은 나는 이 자리에 딱 맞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쪽이 더 설득력 있고 어느 쪽이 에너지를 뿜어낼까요? 이처럼 태도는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먼저 전달되는 메시지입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믿는지 그 모든 것은 당신의 태도 속에 이미 담겨 있죠. 힐은 말합니다. 기적은 긍정적인 태도를 타고 온다. 그리고 그 태도는 선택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태도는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의식적으로, 반복적으로 매일매일 단련하는 것. 그게 바로 당신의 기적을 부르는 가장 확실한 열쇠입니다. 자, 오늘 하루 당신은 어떤 태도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세상이 나에게 무엇을 주느냐보다 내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가가 진짜 미래를 바꾸는 법. 기적을 여는 열쇠는 지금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믿음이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마음으로 느껴지는 힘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바로 인생을 움직이는 에너지 원천이라고 나폴레온 힐은 말합니다. 이 장에서 힐은 단언합니다. 믿음은 기적을 현실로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하지만 믿음이란 단순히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하고 바라는 수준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은 의심이 들어올 틈조차 허용하지 않는 깊은 확신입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결국 해낼 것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자기 확신. 여러분, 여기서 잠깐 생각해 볼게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포기했던 순간들, 정말 능력이 부족해서였을까요? 아니면 안 될지도 몰라 하는 그 두려움이 더 컸던 건 아닐까요? 힐은 말합니다. 믿음은 행동으로 이어지며 그 행동은 결과로 연결된다. 결국 당신이 믿는 것이 당신의 인생의 결과가 된다. 그러니까요, 우리는 믿는 대로 살고 있는 겁니다. 나는 운이 없어라고 믿는 사람은 운 없는 행동을 하고 결국 운 없는 결과를 경험하죠. 반면에 나는 반드시 이룬다라고 믿는 사람은 계속해서 도전하고 결국 그 믿음대로 살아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믿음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 당신 안의 가능성, 당신 안의 잠재력, 당신 안의 미래, 그 모든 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자신을 얼마나 믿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힐은 반복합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미 기적의 문 앞에 서 있는 사람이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믿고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의 꿈을 진심으로 믿고 있습니까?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스스로를 향한 믿음을 선택하는 그 순간부터 당신의 현실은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기적은 믿음 속에서 자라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씨앗은 이미 당신 마음속에 심어져 있습니다. 이제 그 씨앗에 물을 주는 건 당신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삶에 지치고 무언가에 매달리고 싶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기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도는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닙니다. 나폴레온 힐은 기도를 마음의 에너지를 우주에 연결하는 강력한 통로라고 설명합니다. 이 장에서 힐은 말합니다. 기도는 내면의 에너지를 무한한 지혜와 연결하는 도구다. 그는 기도를 마음의 무선 송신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간절하게 바라는 것을 믿음과 함께 마음속으로 반복할 때 그 에너지는 우주의 지능과 연결되며 상황과 사람과 기회를 끌어당긴다는 것입니다. 즉, 진심으로 드리는 기도는 당신의 삶에 기적을 일으키는 신호가 됩니다. 하지만 힐은 단호히 말합니다. 기도는 입술로 중얼거리는 주문이 아니다. 기도는 행동이 동반된 믿음의 표현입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라고 말한 뒤 그 자리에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한 뒤 당신이 할 수 있는 모든 행동을 다해 나아갈 때 기도는 현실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어느 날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일이 생깁니다. 당신은 기도합니다. 부디 이 일이 잘 풀리게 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당신은 움직입니다. 찾아가고 시도하고 거절당해도 다시 문을 두드립니다. 그 모든 순간들이 바로 기도에 담긴 믿음이 에너지로 변한 과정입니다. 힐은 말합니다. 기도는 단지 들리는 것이 아니라 느껴져야 한다. 그리고 그 기운이 삶의 파동을 바꾼다. 여기서 중요한 건 기도는 혼자만의 시간이기도 하지만 결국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시작점이라는 것. 기도는 외로운 절규가 아니라 내 안의 힘을 다시 일깨우고 보이지 않는 질서와 연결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진심 어린 기도는 언제나 어느 시점인가 그에 맞는 방식으로 응답된다는 사실입니다. 응답이 늦는다고 느껴질 땐 그만큼 당신의 내면이 성장 중이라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기도는 기다림이 아니라 행동을 위한 다짐입니다. 간절한 바람은 믿음과 행동이 더해질 때 기적이라는 이름으로 현실에 도착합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조용히 시작되는 그 기도 하나가 당신의 미래를 바꾸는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에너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우주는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 그 속엔 무한한 지혜와 창조의 원천이 숨겨져 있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이 장에서 말합니다. 당신 안에는 무한한 우주와 연결되는 문이 존재한다. 그 문은 아주 조용히 마음속 깊은 곳에 열려 있다. 그 문을 열쇠는 무엇일까요? 바로 상상력과 확신. 우리는 흔히 현실적인 것만 생각해야 성공한다고 믿죠. 하지만 힐은 그것이 인간의 위대함을 가두는 족쇄라고 말합니다. 진짜 기적은 현실 너머를 상상할 수 있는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그는 말합니다. 우주의 무한한 지혜는 작은 의심에도 문을 닫는다. 하지만 순수한 상상과 흔들림 없는 믿음엔 기꺼이 반응한다. 즉, 당신의 마음이 그리는 모든 것은 이미 가능성의 차원에서 존재하고 있으며 그것을 끌어오는 힘이 당신에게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상상은 현실을 도피하기 위한 공상이 아니라 현실을 바꾸기 위한 창조적 계획이라는 점입니다. 힐은 그 상상 속에 당신이 원하는 삶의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 속 감정을 지금 이 순간 실제로 느껴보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이 지금 원하는 삶이 경제적 자유와 평온한 일상이 있다면 그 장면을 눈 감고 떠올리세요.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내 것이 된 것처럼 그 기분을 느껴보세요. 그때 당신 안의 문이 열립니다. 시크릿 도어. 그 문은 어느 날 갑자기 밖에서 누군가가 열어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의 믿음과 상상이 스스로 여는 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기적은 아주 특별한 사람에게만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힐은 단언합니다. 기적은 모두에게 허락되어 있으며 그 문은 오직 당신만이 열 수 있다. 그리고 그 문을 여는 순간 당신의 삶은 제한의 벽을 넘어 가능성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당신은 이미 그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자, 이제 묻겠습니다. 당신은 문을 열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그것이 바로 정신 태도입니다. 이 장에서 나폴레온 힐은 당신의 삶은 당신의 정신 태도를 반영한 거울이라고 말합니다. 매일 아침 당신은 어떤 생각으로 눈을 뜨고 있나요? 걱정과 두려움, 아니면 기대와 감사. 힐은 말합니다. 마음속에 무엇을 품느냐에 따라 당신이 끌어당기는 인생의 질이 결정됩니다. 이 말은 단순한 긍정주의가 아닙니다. 진짜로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긍정적인 정신 태도를 가진 사람은 뇌에서 더 많은 창의력과 의지가 활성화되고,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은 기회조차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채 지나쳐 버린다고 합니다. 나폴레온 힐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태도를 강조합니다. 자기 확신. 나는 할 수 있다는 내면의 믿음은 어떤 두려움 속에서도 방향을 제시합니다. 감사의 자세. 감사하는 마음은 더 많은 축복을 끌어오는 가장 강력한 파장입니다. 목표에 대한 몰입. 끊임없이 목표를 의식하고 몰입하는 태도는 뇌와 무의식, 나아가 우주 전체를 그 방향으로 정렬시키는 힘이 됩니다. 이 세 가지를 하루에도 수십 번 의식적으로 점검해보세요. 그리고 힐은 말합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말, 모든 생각은 바로 당신 자신에게 보내는 주문이다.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나는 왜 항상 실패하지? 그 말들은 그대로 당신의 현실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나는 매일 성장하고 있어. 나는 더 나은 방향으로 가고 있어. 이런 생각은 당신의 에너지를 변화시키고 당신의 주변 환경도 변화시킵니다. 힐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성공한 사람은 예외 없이 긍정적인 정신 태도를 선택한 사람들이다. 그리고 이것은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훈련입니다. 결단입니다. 매일 스스로에게 주는 선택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어떤 태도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선택지를 줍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항상 마음의 방향에서 시작됩니다. 정신 태도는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자유이자 그 자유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당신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자, 오늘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볼까요? 나는 내 삶을 긍정적으로 이끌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오늘도 기적의 방향으로 향하고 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 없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나폴레온 힐은 말합니다. 모든 답은 이미 우리 안에 있다. 그것은 무한한 지능과의 연결을 통해서만 알 수 있다고 말이죠. 이 장에서 힐은 무한한 지능은 우주 전체에 존재하며 우리는 그것과 항상 연결되어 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연결을 끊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책에서는 힐이 전하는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한한 지능과 접촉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신뢰와 열린 마음이다. 무한한 지능, 즉 우주적 지혜는 우리의 내면과 외부 세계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통해 우리가 찾는 답을 전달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면 우리는 그 흐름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힐은 이를 무한한 지능에 접속하는 첫 번째 열쇠는 명상과 침묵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라도 멈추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시간을 가지셨나요? 우리는 매일 많은 소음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소리, 생각, 감정, 사람들. 그렇다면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우주와 연결되는 평화의 순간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힐은 명상과 깊은 집중을 통해 우리는 무한한 지능과 접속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 순간 우리는 세상에 대한 깊은 이해와 함께 우리 안의 지혜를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이 접속이 단 한 번의 명상으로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힐은 꾸준한 연습과 신뢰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그 신뢰를 매일 반복되는 마음 챙김을 통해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한한 지능과 접촉하는 또 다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하게 정의할 때 그것이 마음속에 각인되면서 우주는 그 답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그 답을 찾는 과정에서 무한한 지능이 유도하는 기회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기다리고 신뢰하며 실행하는 과정을 통해 무한한 지능과 접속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회가 찾아왔을 때 적극적으로 나서서 행동해야만 그 기회가 실제로 현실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던져야 할 질문은 무엇인가요? 우리는 이 질문을 통해 무한한 지능과의 접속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결국 무한한 지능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을 잘 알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저 우리는 그 지혜에 귀 기울이고 그 흐름에 맞춰 행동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여러분 안에 무한한 지능과 깊은 연결을 통해 지금 필요한 답을 얻고 그 에너지를 세상에 전하세요. 우리 모두는 끊임없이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 생각 하나하나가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간다는 사실 우리는 알고 있을까요? 이 장에서 나폴레온 힐은 바로 잠재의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잠재의식은 우리의 의식적인 생각을 넘어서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모든 것은 잠재의식 속에 심어졌던 생각과 믿음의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이 잠재의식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한 채 매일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힐은 말합니다. 잠재의식은 의식보다 더 강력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
우리는 잠재의식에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막강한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잠재의식을 활용할 수 있을까요? 힐은 반복과 긍정적인 암시를 강조합니다. 우리는 매일 반복적으로 자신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해야 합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성공할 것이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나에게 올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매일 잠재의식에 심어주세요. 그렇다면 이것들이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잠재의식은 무의식적으로 우리의 행동을 유도하고 우리가 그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힐은 잠재의식을 조종하는 방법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라. 목표가 명확하면 잠재의식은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행동을 유도합니다. 긍정적인 자기암시를 지속하라. 긍정적인 말을 계속 반복함으로써 잠재의식에 프로그램을 심어놓습니다. 상상력 활용. 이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진 모습을 상상하는 것은 잠재의식에게 강력한 신호를 보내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잠재의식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우리가 깨어있을 때 스스로 해냅니다. 그것은 마치 숨은 조종자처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결정, 행동, 느낌을 이끌어갑니다. 그렇다면 이 강력한 잠재의식의 힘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믿음과 확신입니다. 잠재의식은 우리가 믿고 받아들인 것을 그대로 현실로 끌어옵니다. 여러분이 믿는 대로, 여러분은 상상한 대로 살아갑니다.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 이 믿음을 잠재의식에 심어두고 그 믿음에 맞는 행동을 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재의식의 또 다른 중요한 점은 감정의 힘입니다. 우리는 감정적으로 강하게 반응하는 상황에서 더 큰 영향을 받게 됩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긍정적인 현실을, 부정적인 감정은 부정적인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잠재의식은 우리의 삶을 끌어가는 방향키와 같습니다. 이 방향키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 항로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매일 자신에게 긍정적인 암시를 주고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유지하세요. 잠재의식의 힘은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하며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잠재의식이 여러분의 꿈을 향해 열심히 작업 중임을 믿고 그 힘을 온전히 받아들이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강력한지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매일 생각하는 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만들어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종종 생각이 단순히 일어나는 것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생각은 우리가 실행하는 행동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힐은 말합니다. 생각은 단순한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인생에서 경험하는 것들의 기초가 된다. 그리고 그 힘은 우리가 인식하든 그렇지 않든 매일 우리를 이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요? 우리는 생각을 통해 우리의 현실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현실은 생각을 바꾸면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힐은 생각은 실제 현실을 만드는 기초라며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결과를 만들게 된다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원할지, 어떤 사람이 될지 그 모든 것의 기초는 바로 생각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생각이란 에너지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고 실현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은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힘을 가집니다. 이제 우리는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힐은 생각을 바꾸기 위한 첫 번째 단계로 생각을 명확히 정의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명확히 알지 못하면 그것을 얻기 위한 노력도 흐릿하고 효과적인 방향을 잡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기 쉽지만 그때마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로 향하는 길을 밝혀주죠. 힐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생각을 반복하고 그것을 믿을 때 그것은 우리가 현실로 끌어오는 강력한 힘이 된다. 따라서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행동을 일관되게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각의 힘을 극대화하는 또 다른 방법은 상상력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상상할 때 우리의 생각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상상은 현실을 만들어내는 도약판이 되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생각을 믿고 행동으로 옮길 때 그 생각은 실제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생각은 그 자체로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지만 그 생각을 믿고 그 생각에 맞는 행동을 할 때 그것은 현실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생각의 힘을 이해했을 겁니다. 여러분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생각이 어떤지 점검하고 그것을 바꾸는 일부터 시작하세요. 내가 이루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삶, 그것을 생각하는 것으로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의 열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서 다룬 생각의 힘, 그리고 잠재의식의 힘을 여러분도 마음에 새기셨다면 여러분은 이미 인생을 바꿀 준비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생각은 단순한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삶을 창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꿈이 무엇이든 그 꿈을 향한 첫걸음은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생각을 바꾸고 그 생각에 맞는 행동을 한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들이 현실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생각을 창조적으로 사용해보세요. 긍정적이고 확신에 차 있는 생각들로 여러분의 길을 밝혀주세요. 그리고 행동으로 그 생각을 실현해 나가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영감을 주었기를 바라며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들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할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이 현실이 되는 그날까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